안녕하세요. 레이나코예요. 어, 주말 다 잘 보내셨나요? 어, 오늘은 이번 주의 마지막인 일요일인데 저는 오늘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뷰티 브이로그 저의 나이트 루틴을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저녁에 얼굴에 엄청 많이 바를 수 있는 만큼 어, 수분크림이나 재생크림을 바르는 편이에요. 밤에 피부가 재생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밤에 최대한 많이 바르고 자는데 이번에는 유라크림이라고 해서 엄청 신기하게 생긴 게 있더라고요. 짜잔! 이게 원터치 크림으로 되게 유명한데 이름이 프레랑 피토펩타이드 원터치 크림이에요. 이렇게 all skin types로 되어 있고 이게 여는 방법이 엄청 신기해서 되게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이렇게 Press to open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누르면서 팍 하면 이렇게 열려요. 근데 이게 성분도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향기가 약간 어, 되게 피부에 좋을 것 같은 향기가 나요. 허브향? 허브향 같은 되게 좋은 향기가 나는데 어떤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시어버터 핸드크림을 쓰거든요. 근데 여기에 시어버터가 이렇게 써있어요.
정말 많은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네요. 저자극 보습 크림이라 예민한 피부에도 좋다고 합니다.
성분이 진짜 좋아서 밤에 정말 듬뿍 바르고 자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를 때 되게 잘 스며들기도 하고 피부에 바로바로 스며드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그리고 일단 향이 너무 좋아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 어, 화학적인 향을 되게 안 좋아하는데 뭔가 되게 시원하고 쿨링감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돌리면서 닫을 뻔했는데 이것도 그냥 이렇게 누르면 정말 간편하게 닫혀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고 열고 닫고. 그리고 이렇게 구매하면 여기 리필 제품도 들어있어요. 저 이렇게 크림인데 리필 제품 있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유라크림 신기하네요. 이거 리틀 머메이드라는 스킨. 오, 안 보여. 오, 안 보이네요. <laughs> 제가 이, 어, 이 제품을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이거는 프로즌 젤리 앤 캡슐 미스트라는 캡슐 미스트인데 이게 되게 젤리 같아요. 이렇게 젤리 같아. 진짜 젤리 같죠? 이렇게 뿌리면 그냥 미스트예요. 그래서
이걸로 먼저 피부를 닦고
그 다음에 이 제품 젤리 미스트로 수분 섭취를 한 번 더 해줍니다. 제가 일요일은 정말 피부에 바를 수 있는 모든 걸 바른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펩타이드 크림까지 바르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워터 글로우 마스크. 이게 원진의 마스크 바르고 그냥 자버리면 돼요. 팩을 붙이고 맨날 일 분 만에 잠들어서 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거의 안 하다시피 했었는데 요새 이렇게 바르는 마스크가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아주 애용하고 있는 크림. 벌써 이만큼이나 썼어요. 없어. <laughs> 이거 바르고 자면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광채가 이렇게 툭툭. 그래서 다음날 화장도 되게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일요일마다 꼭꼭 마스크팩을 하고 잡니다. 이거의 장점은 음, 막 일단 원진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뭔가 신뢰가 가고, 그리고
제가 원래 되게 건조한 편인데 밤에 바르고 자면 아침까지 그 수분감이 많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끈적이지 않는 수분감이 좋아요.
이렇게 저의 나이트 케어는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Skincare 하는 영상을 또 준비해봤어요.
이제 워터 글로우 마스크를 바르고 짠! 더마퀸이라는 제품인데 쿨링이 가능한 거예요. 냉장고에 얼려놨다가 이렇게 마스크팩을 바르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쿨링 마사지를 해주면 열려있던 모공도 닫혀주고 얼굴의 쿨링감도 확실하게 잡아주고 어, 너무 시원해요. 전 샤워하고 나오면은 약간 좀 덥거든요. 얼굴에 열감도 많고. 그런데 이걸로 이렇게 싹 쿨링 해주고 나면 확실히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처럼 열이 많으면 모공도 넓어질 수 있대요. 근데 이렇게 모공을 잡아주는 쿨링 마사지를 해주면 조금 안 하는 것보다는 괜찮겠죠? 원래 이렇게 피부 관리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나이 먹어서도 예쁘려면 이렇게라도 해줘야 되겠죠? 리프팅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탱탱, 약간 탱탱? 좀 탱탱해지는 느낌이에요. 목에 해도 되나? 저는 얼굴에 열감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약간 홍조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정말 저한테 필요한 것 같아요. 완료! 이렇게 수분기가 계속 남아있어요.